환경은 미래 자손들에게 우리가 잠시 빌려 쓰는 거죠. 그걸 지키고자 목소리 좀 높인 게 죄가 됩니까? 아, 제가 살인사건 용의자라고 했죠? 아니, 근데 우리 가족의 불행이 어떻게 그 사건과 연관이 있다는 거죠? 형사님? 그건 단지 추리소설일 뿐입니다. 형사님 논리대로라면 그 범죄 소설가들은 다 범죄자가 돼 있겠네요. 그죠? 이름이 어떻게 되세요? 민서영? 민서영 형사님? 잘하셨습니다. 대단하시네. 범인 잡으셨어요.